물론 헤쿠바가 공간이동 장치를 이용해 지하세계로 달아난 것이 그녀가 다급해졌다는 증거이긴 하지만 그녀가 왕관을 쓰고 죽음의 지팡이를 사용하는 동안에는 녹스의 그 누구도 편안히 잠자리에 들 수 없어. 그리고 자네는 그녀를 완전히 끝내기 전에는 지구로 돌아갈 수가 없네. 그녀를 쫓아 지하세계로 가서 그녀의 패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게. 화염기사의 영광과 이전에 용자의 대지에서 쓰러진 자들을 위해서 꼭 해내야 하네, 젊은이. 헤쿠바를 처치하게.
하찮은 벼룩 같은 것. 여긴 네가 있을 곳이 아니야. 여긴 내 영토다. 절대 안 돼. 하지만 내 방해를 가만히 두지는 않겠어. 네 저주받은 영혼은 지하 세계에서 영원히 잠들게 될 것이다.
자, 헤쿠바를 잡으면 이 게임은 끝나게 되죠. 이제 ending이 눈앞에 있습니다. 힘드네요. 말수도 점점 줄어들고 무슨 말 해야 될지도 점점 모르겠고. 아무튼 게임을 좀 진행을 해보죠.
그 작은 머리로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
따라올 테면 따라와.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자, 저장을 할까요? 저장. 아이고, 시작하자마자 죽겠네. 에너지가 벌써 제가 좋지 않네요. 치료. 이게 물약이 있어야지 어느 정도 이게 될 텐데. 이게 뭐야? <laughs>
지하의 세계로 가서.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뭐야. 너무, 너무 에너지가 없잖아. 아니, 물약이 좀 있어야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자, 제가 지금, 아이씨. 자, 말없이, 말이 없어요, 지금. 물약 하나하나가 저한테 너무 소중해요. 이게 물약을 빨면서 헤쿠바를 그냥 이걸 녹여버릴 수 있거든요. 헤쿠바의 데미지를 물약으로 커버하면서 그냥 계속 이 오브로 조지면은 쉽게 끝나는데, 자, 끝날 것 같죠? 아, 더 빨아야 되는구나. 두 개로는 부족한가 봐요. 두 개로는 부족하다. 두 개로는 부족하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저장을 한 번 더 해주시고, 이 물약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니까 쉽지가 않네. 자, 마지막 한 마리 제거하고 여기까지 먹으면은 이제 가장 최적의 상태예요. 물약이 4개인 상태죠. 자, 아까대로 해보겠습니다. 물약발로 빨면서 너무 너무 큰 데미지가 들어왔어요. 자, 헤쿠바가 오기만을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물약을 참 끝판에서 4개를 준 게 고맙네요. 지금 최악의 장비예요, 장비가.
장비가 진짜 이게 뭐야. 자, 물약으로 버티면서. 이상하게 제가 예전에 했던 대로 안 되네. 치고 빠지는 전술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좀 때리고 토끼고 때리고 토끼고 하는 식으로 가보죠. 아, 이 뭐야. 헤쿠바 이리와. 엄청 많이 때려야 되네. 튀어요. 아, 자, 저장 완료하고 어느 정도 뺐죠. 이런 식으로 아웃복싱 할게요. 이제 자신이 없어요. 마지막에라도 좀 안전하게 갑시다. 어서와. 자, 어느 정도 됐으니까 또 튀어. 아유. 자, 물약이 하나 남았네요. 어느새? 물약 하나로 되겠니? 물약 하나로 안 될 것 같은데. 아, 망했다. 대각선으로 서서. 이게 뭐죠 이게? 불을 다 끄면 뭐가 있나? 어서와. 물약 3개가 있어요 저에게는.
어? 물약이 리젠 되나요, 설마? 물약이 리젠 되는구나. 이런 방법이 있었군요. 물약이 리젠 되네. 신기하다. 너무 신기해요. 물약이 리젠 되니까 대놓고 싸워, 그냥. 아, 물약이 리젠 되는구나. 몰랐어요. 참 재밌네. 물약이 리젠 됐으니까. 아, 씨. 와, 강력하다, 헤쿠바. 이렇게 강력했나, 헤쿠바가? 자, 물약 9개 먹을 때까지 그냥 돌아다닐게요. 물약 9개를 다 채우고 싸우겠습니다. 채우고. 물약 현재 5개.
물약 현재 7개. 이게 물약이 풀 물약이 가능하네요. 몰랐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이 있었다니. 그냥 돌면서 이제 헤쿠바 상대하지 않고 돌면서 이렇게 물약을 하나하나 먹어서 물약 현재 9개 채웠죠? 자, 이제 돌아가서 물약 9개 소진될 때까지 그냥 짱 박고 싸워보겠습니다. 네, 다 채우고. 자, 이제 더할 나위 없어요. 그래서 기다립시다. 올 때까지. 최적의 상태예요. 자, 제자리 짱 박고 물약발로 싸우겠습니다. 아, 이게 빨리 안 차네.
안 돼.
됐네요.
난 허락할 수 없어. 절대로. 너의 그 끈질긴 방해는 내 모든 계획을 망쳐버렸어. 하지만 너의 육신과 피, 그리고 영혼은 내가 차지하고 말 것이다. 반드시!
끝났나요? 어떻게 됐나요? 안 끝났네? 이런 그지 같은 경우가 다 있나? 그럼 또 같은 패턴을 반복해보죠 뭐. 물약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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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먹으면서 돌면서 물약 먹기. 물약을 또 9개까지 또 먹고 왔다 갔다 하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물약 4개. 자, 이거 다 밟아주고요. 물약 하나, 물약 둘, 두 개만 더 먹고 싸우죠. 또 짱 받고.
자, 물약 9개 먹었습니다. 총 이제. 됐어요, 이제. 또 물약 짱 받고 덤비겠습니다. 금호매, 하쿠바, 하쿠바, 마타타. 거진 다 왔나요? 어딨나요? 제가 찾으러 다녀야 되나요, 이렇게? 어딨죠? 아니, 물약도 또 못 먹는데. 헤쿠바 어딨죠? 어디 갔냐? 어? 어떻게 하는 건가? 헤쿠바가 없어졌어요. 여기 있다. 자, 물약발로 싸우겠습니다. 물약발로. 채우면서 물약발로. 이게 안 죽네요. 자, 물약을 다 썼으니까 또 왔다 갔다 하면서 물약 처먹으러 다니죠. 9개 될 때까지. 예전에도 이렇게까지 어렵게 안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어렵게 해야 되나? 착잡합니다. 쉽게 도전했는데 굉장히 어렵게 하네요. 미안, 너랑 놀아줄 시간이 없어. 물약을 먹어야 되거든. 자, 물약 9개가 될 때까지 또 루틴을 돌죠.
이 전사 같은 경우는 체력이 많아서 그래서 지금 이런 게 가능한 것 같아요. 자, 또 한번 싸우러 가볼까요? 이리와, 헤쿠바. 헤쿠바 에너지 달고 있는 거예요? 달고 있긴 있네요. 에너지가 달고 있긴 해요. 한 250 정도 달았는데 아까는. 슬슬 도망다니네요. 에너지가 많이 딸리나 이제? Come on. I'm gonna love you. 어, 피곤하다. 132, 이번엔 132. 박치기도 한번 해볼까요? 얼마나 나올지. 아이고, 잘못했다. 자꾸 도망가네, 헤쿠바. 거의 다 됐나봐요, 이제 에너지가. 이제 도망가면 따라가서 잡아야겠어, 이제. 너무 잘 도망가는데, 이제. 좋아요. 갈고리를 걸어가지고. 됐네요. 아유, 그지 같은 헤쿠바.
안 돼. 이렇게 끝낼 수는 없어. 나는 다시 돌아올 거다.
잭, TV를 어떻게 한 거야? 잭, 괜찮아? 잭, 당신 담배 폈어? 셔츠는 어떻게 된 거야? 잭, 왜 날 그렇게 보는 거지? 잭, 대답해봐, 잭. TV는 어디로 갔어? 이 냄새는 대체 뭐야?
네, 이렇게 끝나게 됐습니다. 안 쉬고 풀로 달린 게 너무 힘들었네요. 그런 만큼 보람도 있길 바랍니다. 마지막 판은 너무 많이 죽어가지고, 꽤 많이 죽어가지고, 나름 편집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엄두가 잘 안 나요. 아무튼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도 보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녹스 여러분들 시간 되시면은 플레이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시길 부탁드리고, 저 개인적으로 가장 재밌는 거는 전사보다는 소환사가 가장 재밌었고, 난이도가 가장 높은 거는 마법사예요. 마법사였는데 예전에 어릴 때 마법사로 ending을 한번 보긴 했는데 그 뒤로는 좀 고생한 기억이 있어서 그 뒤로는 잘 시도를 안 하게 되네요. 아무튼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